팔월 십삼일 어, 매매 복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점 보기 동구바이오입니다. 자, 강력한 상승 후에 그 눌림목이라고 생각을 해서 예단을 해서 어, 샀는데 에, 좋은 결과가 나지 않았습니다. 한솔 피엔에스입니다. 자, 초반에 공략을 좀 많이 했습니다. 여기 저점에서 강력한 상승 후에 눌림목 저점에서 어, 매수를 해서 어, 매도를 했는데 약간 익절 수준입니다. 대신정보 통신, 자, 이쪽에서 어, 이중 바닥을 중간에서 이중 바닥을 만들고 어, 상승하는 과정에서 어, 진입을 해서 어, 거의 본전 수준입니다. 경남스틸입니다. 자, 이쪽에서 바닥 만들고 올라갔다가 어, 상승을 예상해서 했는데 이제서나 좀 움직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너무 빨리 에, 들어간 듯 합니다. 국순당입니다. 국순당. 자, 굉장히 그 눌림목이 없는 상태에서 매수를 해서 큰, 음, 가장 큰 손해를 본 어, 그런 종목입니다. 아주 나쁜 매매의 전형입니다. 브리지텍입니다. 자, 여기서 많이 어, 진입을 했는데 여러 번 매매를 했는데 어, 결과는 그 본전 수준입니다. 이씨에스. 자, 여기 그 상승 초입에 예, 강력한 그 지지라인을 깨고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어, 익절 수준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대정화금입니다. 자, 이 종목은 대정화금은 오늘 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예, 자, 큰 수익은 못 냈습니다. 여기서 어, 들락달락만 하고 말았습니다.
상상인 음, 이안 일호 스펙입니다. 자, 여기서 좀 파동을 잘 타면서 어, 어, 저점에서 사서 어, 고점에 매도를 했는데 이후에 더 큰 상승이 나온 모습입니다. 한화 에스비아이스팩. 자, 이 종목도 여기 저점, 여기 저점이라 생각을 해서 매수를 했는데 에, 손해를 보고 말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한 육 퍼센트 정도 어, 손실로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어, 쉽지 않네요. 자, 그래도 어, 소액으로 꾸준히 매매를 해서 실력을 어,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성투하시길 바라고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